안녕하세요. 한코한코 아뜰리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초보자분들이 가장 뜨고 싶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 수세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중에서 가장 실용성이 있고 뜨기도 편한 호빵 수세미를 한번 떠볼 거거든요. 색상은 지금 이렇게 형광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보라색, 요런 노랭이 형광, 주황 형광, 분홍 형광. 집에 놔두면 굉장히 산뜻하고 예뻐 보일 수 있는 이런 색감으로 해서 호빵 수세미를 한번 떠볼 건데요. 우선 실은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기 편하게 그냥 이렇게 털실, 기본 털실로 뜰 거예요. 이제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은 이렇게 어, 원형 코를 만든 다음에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열두 코를 뜰 거예요. 우선 실은 편하게 잡아주시고요. 원형코를 하나 한번 감아서 만들어주세요. 약간 초보자분들은 원형코 만들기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여유롭게 크게 만들어주시고요. 이 원형코 만드는 부분만 따로 입문반 튜토리얼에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따로 보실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찾아서 봐주세요. 우선 이렇게 한 다음에 구멍 사이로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넣은 다음에 고리를 하나 빼주시고요. 고리 사이로 사슬을 세 개 만들어 줄 거예요. 만든 다음에 한길긴뜨기는 한번 감아서 여기 보시면 실 두 개, 두, 두 줄, 한 줄이 있죠? 두 줄이 코 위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감고 빼주세요. 구멍 사이로 스르륵 빼서 이렇게 코바늘에 세 개의 고리가 생겼을 때 두 개씩만 고리 빼줄 거예요. 다시 돌려서 다음 고리, 항상 두, 두 줄의 고리는 걸려 있어야 돼요. 걸어서 빼주시고 걸어서 빼주시고 걸어서 빼주시고 다음번에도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항상 두 줄은 걸려 상태에서 빼주셔야 돼요. 몇 코까지 떴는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세 코를 더 뜨면 되겠어요.
하나, 둘, 다시 여기 실 걸린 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떠주세요. 코 맞는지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기둥코 포함하는 거, 이게 한 코 포함이고요. 한길긴뜨기는 약간 이런 식으로 긴 기둥 모양처럼 생겨서 코를 셀 때 더 쉬워요. 보시면 요 기둥 사슬 세 코가 기둥 한 코거든요. 그래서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열 코, 열한 코, 열두 코 이렇게 떠지거든요. 떠진 상태에서 마지막 코는 여기 코바늘 들어가는 그 자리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줄 거예요. 하고 아까 같이 두 줄 떴던 것 중에서 이 짧은 실 있죠? 이 짧은 실을 당겨주세요. 스르륵 당기면 이런 식으로 고리가 사라져서 원형 모양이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일 단은 처음 사슬 세 번째 코, 여기가 하나거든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 사슬 반코만 요렇게 찔러줄 거예요. 찔러서 고리만 하나 빼주세요. 빠진 고리에서 고리가 이쪽 고리로 빠지는 게 빼뜨기거든요. 빼뜨기 해서 요 모양이 일 단 완성입니다. 이제 이 단 떠볼게요. 이 단도 똑같이 사슬을 세 코 뜰 거예요. 뜨고 이 단은 전체가 코늘리기라는 걸 하거든요. 그래서 한 코에 두 코씩 찌르는 거예요. 보시면 코를 보시는 걸 한번 볼게요. 여기 아까, 아까 처음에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다가 한 번 더 찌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 코, 그 다음은 여기다가 찌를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기둥 사이에 요거 한길, 한길긴뜨기 했던 요 기둥 모양 사이에 요렇게 바늘 자리가 있어요. 찌르면서 요렇게 위에 보면 사슬 모양 된 거 두 개가 다 푹 찔리도록, 여기도 요 기둥 모양 같이 생긴 이 한길긴뜨기 사이에 요 구멍이 있거든요. 요 구멍에다가 찔러서 두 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단은 코늘리기 식으로 떠볼게요. 하고 아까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한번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기둥코 한 코, 한길긴뜨기 한 코에서 여기 코늘리기 해주시고, 다음에 첫 번째 여기 한길긴뜨기 했던 자리 첫 번째 코에다가 코늘리기 한번 하고 같은 코에 찔러서 한 코에 두 개가 찌르는 게 코늘리기거든요. 한 코에 두 개, 다시 한 코에 두 개, 옆 코로 가서 한 코에 두 개씩, 다시 옆 코에 가서 한 코에 두 코씩 코늘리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단은. 다시 여기 구멍에다가 코늘리기, 같은 구멍에다가 찔러주세요. 같은 구멍에다가 또 같은 구멍에다가. 여기 보면 단수링 있는 게 마지막 코 단이거든요. 우선 단수링을 빼주시고 여기서 돌려서 마지막 코에다가 두 번 더 찌를 거예요. 한 코, 두 코 찌르고 다시 또 코바늘 들어가는 자리에다가 단수링을 끼워서 마지막 코 표시를 해주세요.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해서 이 단을 이렇게 완성을. 자, 이제 삼 단을 해볼 차례인데요. 삼 단은 우선 여기 한 코, 코 늘리고 한 코, 코 늘리고 한 코, 코 늘리고 해서 점점 이렇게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둥코, 여기가 기둥코 자리는 사슬 세 개를 하고 그 다음 코에는 코 늘리기에서 여기 두 번 찔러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코, 코 늘리기, 한길긴뜨기 한 코, 코 늘리기, 한길긴뜨기 한 코, 그 옆 코에서 코 늘리기, 요런 식으로 해서 두 번씩 찔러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기둥코 하고 옆 코에 가서 요 부분이거든요. 여기, 여기 코에 가서 코 늘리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코 늘리기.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코 늘리기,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코 늘리기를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볼까요? 보시면 여기는 기둥코 사슬 세 코 자리가 하나, 여기서 한길긴뜨기 코늘리기를 해주고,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 코 늘리고, 한길긴뜨기 한 코, 코 늘리기. 그래서 요 끝단까지 한 바퀴 쭉 돌려볼게요. 마지막 코까지 다 떠주면 여기가 한 코가 되고요. 단수링을 빼서 마지막 코에 이제 코늘리기를 해주세요. 단수링 표시 꼭 해주시고요. 다시 하나, 둘, 셋. 여기 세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삼 단, 여기까지가 지금 하나, 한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떠보신 거예요. 이제 사 단을 뜰 건데요. 사 단은 두 코, 코 늘리고, 두 코, 코 늘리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보시면 여기는 기둥코 하나, 한길긴뜨기 둘, 코 늘리기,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 코 늘리기 두 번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 코 늘리기니까 두 번 찔러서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 코 늘리기 해서 이제 점자, 점점 이렇게 사이즈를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코 늘리기를 해볼게요. 그럼 삼, 사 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기둥코 떠주시고 두 번째 코 하고 코 늘리기 자리 오면 코 늘리기 해주세요. 한 코에 두 번 찌르는 거예요. 다시 옆 코에 가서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 코 늘리기 두 번 찔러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 코 늘리기. 이런 식으로 볼까요? 한 코, 기둥코가 여기 한 코죠. 한 코, 한길긴뜨기 두 코, 코 늘리기, 한길긴뜨기 한 코, 한길긴뜨기 두 코, 코 늘리기 두 번 찔러준 자리, 한길긴뜨기 한 코, 한길긴뜨기 두 코, 코 늘리기. 이런 식으로 끝까지 반복해 볼게요. 그러면은 사 단을 다 뜨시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코 늘리기, 하나, 둘, 코 늘리기, 하나, 둘, 코 늘리기, 하나, 둘, 코 늘리기, 이제 마지막 코 다 왔거든요. 하나, 둘 하고 단수링을 빼주시고 코늘리기까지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단수링 끼울게요. 그리고 사슬코 하나, 둘, 셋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이제 하시다 보면 이 사슬코가 이 수세미실로 하면 안 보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하시다가 그냥 처음부터 요 코에다가 이렇게 단수링 표시를 해주세요. 단수링 표시를 해주시면 나중에라도 수세미실로 뜰 때 세 번째 코가 어딘지 몰라도 단수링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빼뜨기 자리를 좀 더 쉽게 찾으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사 단까지 뜨셨고요. 이게 지금 수세미로 보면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까지 뜨신 거예요. 이제 한 번 더 코늘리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다섯 단까지는 코늘리기를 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오 단 진행할 거거든요. 오 단은 하나, 둘, 셋 코늘리기, 하나, 둘, 셋 코늘리기, 이제 한길긴뜨기 한 코, 한길긴뜨기 두 코, 한길긴뜨기 세 코까지 하고 여기다가 코늘리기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하나만 했죠. 그 다음 코에는 코늘리기 해주시고, 이제 삼 단에서는 하나 코늘리기 하시고, 사 단은 하나, 둘 코늘리기 하셨잖아요. 오 단은 하나, 둘, 셋 코늘리기. 그러니까 하나씩 이렇게 점점 벌어지면서 코늘리기를 해주시면 이제 원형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오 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고, 혹시나 이 빼뜨기 자리 모르시는 분들은 단수링으로 세 번째 코 표시 이렇게 해주시면 나중에 돌아올 때 좀 편하거든요. 처음부터 하나, 둘, 셋 하고 단수링 표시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하고 이제 기둥이 한 코 표시 포함이니까 하나, 둘, 셋 해주시고 코 늘리기. 다시 한 코, 두 코, 세 코 해주시고 코 늘리기. 한 코, 두 코, 여기서 세 코, 여기 다음 코에서 코 늘리기 해주세요. 이제 보시면 기둥코가 한 코잖아요. 한 코, 두 코, 세 코, 코 늘리기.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 세 코, 코 늘리기. 한 코, 두 코, 세 코, 코 늘리기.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끝코까지 뜨고 여기서 만날게요. 한번 떠보세요.